네, 반갑습니다. 면접의 신 조피디입니다. 네, 오늘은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이 나왔을 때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리가 면접을 가서 보통 감명 깊게 읽은 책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면접관이 질문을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진짜 감명 깊게 읽은 책을 <laughs> 당연히 그렇겠지만 진짜 감명 깊게 읽은 책을 말씀하시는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이에요. 거의 100명 중에 한두 명 빼놓고는 본인이 최근에 읽은 정말 감명 깊은 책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고, 또는 심지어 예전에 읽었던 삼국지 이런 거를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얘기하면은 사실 좀 채점 포인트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면접관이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뭐냐면 진짜로 감명 깊게 읽은 책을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 마찬가지로 그런 거예요. 네가 이 직무를 지원을 했는데 이 직무와 관련된 책을 좀 봤느냐, 그런 학습에 대한 의지가 있느냐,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답변이 마찬가지겠지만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뭐냐라는 질문이 들어왔을 때 머릿속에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는 내가 지원한 직무에서 어떤 일들을 하는지를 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T 직무라고 한다면 이런 거죠. IT 직무라고 한다면 요즘에 핫한 게 뭘까요? 당연히 AI죠, AI. 그래서 AI와 관련된 책을 답변을 해야 되는데 본인이 안 봤을 수도 있어요. 당연히 안 봤을 수도 있고 그냥 어느 정도 개념만 아는 그런 단어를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자고요. 첫 번째, IT 직무에서 주로 AI 쪽을 하는 업무를 하는 그런 직무에 지원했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답변하면 됩니다. 제가 최근에 감명 깊게 읽은 책은 AI Agent Revolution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AI의 다양한 도구들에 대한 소개를 넘어서서 AI와 AI를 서로 엮어서 자동화하고 기업에는 운영의 효율성을, 그리고 고객에게는 더욱더 품질이 높은 그런 서비스를 자율적으로 생성을 하고 제공하기 위한 개념을 담은 책입니다. 그 책은 AI와 그리고 AI 에이전트 그리고 AGI라고 하는 Next AI의 레벨에 대해서 다양한 개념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학습하기가 어렵지 않았고, 중요한 거는 예제도 많이 있어서 예시도 많이 들어서 좀 편하게 읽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책을 기반으로 해서 제가 습득한 이런 개념들을 제가 앞으로 맡을 직무에서 적극적으로 도입하여 더욱 시너지가 날 수 있는 부분이 없는지를 지속적으로 탐구하고 제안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면접관은 네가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뭐야? 라고 물었는데 첫 번째 내가 얘기한 거는, 어필한 거는 이 직무와 관련된 나의 AI에 대한 여러 가지 나의 적극성을 내가 얘기를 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직무를 맡게 되면 나는 지속적으로 탐구하고 학습하고 이런 걸 도입할 거야. 이런 두 번째 나의 미래도 얘기했죠. 세 번째는 그걸 통해서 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업무와 앞으로 맡을 업무와 시너지를 통해서 성과를 창출하겠다. 각오까지 같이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질문은 네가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무엇이냐를 했지만 여기에 대해서 뭐 내가 읽었던 읽지 않았던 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감명이 깊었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이 직무와 내가 이거를 융합해서 성과를 내겠다라는 나의 각오까지 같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보통 보면 직무마다 뭐 관련된 책들은 많이 있을 거잖아요. 당연히. 뭐 영업 직무라면 영업의 달인이라고 하는 책도 있을 거고요. 진짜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laughs> 뭐 인터넷 교보문고나 예스24 같은 데 검색을 해보면 영업 직무건 아니면 인사 직무건 뭐 IT 직무건 또는 뭐 마케팅 직무건 어느 정도 책들이 좀 있을 거잖아요. 책 소개에도 나와 있고 그 책 속에 나와 있는 키워드 한 두세 개 정도만 머릿속에 집어넣고 있으면 그 다음은 내가 사실 읽지 않았더라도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고, 읽지 않았어도 사실 AI랑 AI 에이전트랑 AGI 같은 경우에는 어떤 직무를 지원하든지 상식적으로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식선에서 알 수 있는 개념 정도로 내가 조합해서 답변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걱정을 할 수도 있죠. 면접관이 그 책을 읽었으면 어떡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면접관이 확인하고자 하는 거는 이 사람에게, 이 사람이 그 책이든, 물론 책으로 물어봤지만 책이든 인터넷이건 논문이건 그 무엇이건 간에 본인이 지속적으로 습득할 의지가 있으며 그게 본인의 직무와 어떻게 관련이 돼 있고 나중에 본인의 직무와 그걸 어떻게 융합해서 성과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한 각오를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는 감명 깊게 읽은 책이 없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제목도 그냥 있을 법한 제목을 말씀하시면 돼요. 이런 말 되나? <laughs> 네. 있을 법한 내용을 <laughs> 책 제목을 얘기하면 되고 거기에 들어가는 내용은 뭐 내가 지어낸 <laughs> 책이니까 내용도 모르겠죠. 하지만 그 키워드 몇 개로 생각할 수 있는 그 개념 자체를 얘기하면 되는 거고요. 그걸 통해서 그 자리에서 확인하거나 그런 사람도 없거니와 그러지도 않아요. 네, 그래서 본인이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는 그 역시도 본인의 각오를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당황하지 마시고 조리 있게 차근차근 잘 얘기하고 항상 면접의 마지막은 본인의 각오를 넣는 겁니다. 예, 이제 되겠죠? 네, 그럼 다음에는 더 다른 면접 질문에 대해서 좋은 답변을 또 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면접의 신 조피디였습니다. 안녕.